문제 15번입니다. 다음 중 보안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1번 볼게요. 사용자 인증은 사용자를 식별하고 정상적인 사용자 인지를 검증함으로써 허가되지 않는 사용자의 접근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즉 사용자 인증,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하는 게 뭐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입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을 받아서 두 개가 일치하면 아, 정상적인 사용자구나 해서 접근을 허용을 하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일치하지 않으면 일치하지 않다해서 접근 차단을 하죠. 즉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니까 접근을 차단합니다. 그게 사용자 인증 맞는 설명이고요. 2번 방화벽 보안 시스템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불법적 해킹은 차단되나 내부의 불법적 해킹은 차단하지 못한다. 이 방화벽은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막습니다. 즉 외부로부터 들어오지 못하게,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요. 맞는 설명이죠. 내부의 불법적인 해킹, 즉 내부에서 밖으로 정보를 유출하는 그러한 내부의 불법적인 해킹은 차단하지 못합니다. 즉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만 막는 게 방화벽이에요. 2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3번 암호화 방법은 동일한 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복호하는 공개키 암호화 기법과 서로 다른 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복호하는 비밀키 암호화 기법. 이거 틀렸죠? 공개키 암호화 기법, 비밀키 암호화 기법 요거 틀렸네요. 그쵸? 우리 암호화 기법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비밀키 암호화 기법에 대해서 볼게요. 비밀키 암호화 기법은요, 대칭키라고도 합니다. 또는요, 단일키 암호화 기법이라고도 해요. 대칭키, 단일키. 단일키 하니까 아, 암호화하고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가 동일해요. 즉 키를 암호화할 때 또 복호할 때, 암호할 때 만약에 내가 ABC로 암호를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복호할 때도 ABC로 복호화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비밀키예요. 그러면 키가 몇 개예요? 하나죠? 단일키입니다. 하나예요. 그러면 키가 오로지 하나인데 이거 공개해버리면 되겠어요? 키를 공개해버리면, 암호를 공개해버린다라는 것 뭐예요? 이거 암호 하나만 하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비밀로 잡아줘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비밀키네요. 그쵸? 그 다음 암호화할 때 복호할 때 키가 동일해요. 즉 암호할 때 키와 복호할 때 키가 서로 대칭이 됩니다. 딱 맞아요. 아, 그래서 비밀키는 대칭키, 단일키라고 하는구나. 얘는 어때요? 왜 그렇게 불러요? 암호화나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가 동일해서 그래요.
즉 키를 몇 개 사용해요? 딱 한 개만 사용합니다. 한 개만 사용하니까 요 한 개 있는 거 반드시 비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키를 한 개만 사용하니까 암호화와 복호할 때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사용자가 증가하면은요, 증가하는 만큼 관리해야 될 키가 증가를 하게 돼요. 키가 하나만 있으니까 어때요? 이거 비밀 유지해야 되겠죠? 비밀 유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이 비밀키 암호화 방법을 사용하는 게 DES 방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공개키입니다. 공개키니까요. 얘는 공개라니까 뭐예요? 아, 알려주는 거? 그냥 이걸로 공개, 이걸로 암호해서 알려주는 거? 얘는 비대칭 암호화 기법이라고도 한대요. 이중 키 암호화 기법이라고도 한대요. 왜 이렇게 할까요? 키가 두 개래요. 키가 두 개니까 어때요? 하나는 공개해도 되겠죠. 키가 두 개인데 그 두 개가 서로 다르다라는 말이네요. 비대칭이라는 말이네요. 어떻게 다르냐? 메시지를 암호화할 때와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가 서로 다릅니다. 즉 암호화할 때 사용하는 키는 공개했어요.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는 개인 키입니다. 즉 비밀이에요. 얘는 숨겨놓은 거예요. 뭘로 복호해야 될지는 몰라요. 아, 공개키라는 말이 뭐예요? 암호할 때 사용하는 키를 공개를 했구나 라는 거예요. 대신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만 비밀이구나. 아, 키가 어때요? 암호할 때 복호할 때 키를 두 개를 사용을 하네요. 그래서 이중키. 암호할 때 사용한 것과 복호할 때 사용하는 키가 서로 다르네요. 그래서 비대칭. 되셨나요? 자, 이것은요, RSA 방식이라고도 해요. 리버트, 샤미르, 알델만이라는 이 세 사람의 이름이에요. 세 사람의 이름에 첫 글자만 따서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요, 승기, 우성, 그 다음에 보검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해서 뭐라고 하냐? 승우보라고 이름을 그냥 지은 거예요. 승우보 방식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겁니다. 외국 이런 거 많죠. 그냥 자기 이름 따서 그대로 한 거여서 리버트, 샤미르, 알데만 세 사람이 만든 거라 RSA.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승기랑 우성이랑 보검이가 만들어서 승우보 이렇게 지은 거예요. 이름은. 되죠? 재밌죠 그냥? 자, 하여튼 여기서 중요한 건 공개키 암호화 기법은 이중키이고 비대칭이다. 키가 서로 다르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암호화 방법은 동일한 키로 데이터를 암호하고 복호한대요. 그러면 키가 하나인데 이거 공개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비밀로 잡아줘야 되죠. 비밀키 암호화 기법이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서로 다른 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복호한대요. 서로 다른 키로 데이터를 암호하니까 하나는 공개해도 되겠네요. 공개키 암호화 기법. 아, 지금 3번이 잘못된 설명이죠. 서로 설명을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15번 3번 하시면 되고 4번이요. 전자우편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보안 방법에 PGP와 PEM이 있다. 그냥 이렇게 있다라는 것만 봐두시면 되고 15번의 답은 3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